이따가 우리 오늘 간증하신 문호영 집사님 또 남자 성도님들 또 많이 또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교회를 이제 오랫동안 다녔는데요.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면서도 때로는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만났고 경험했던 사람들 중에는 5년, 10년 이렇게 교회를 다녔는데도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 이런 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났어요. 형식상 종교 예식을 행하는 것처럼 이렇게 주일날 교회를 안 가면 불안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오는데 믿음은 없는 경우, 이런 경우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은요, 한국 교회 대부분 교회들이 정말 마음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확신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설문조사를 하면은요, 손을 들어보세요 이러면 손을 다 들지만 설문으로 이렇게 문서로 조사를 하거나 그러면 정말 하나님이 확실히 믿어진다고 하는 사람이 교회 안에 50% 정도가 채 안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게 어쩌면 우리의 현실이에요. 그래서 저도 또 오랫동안 교회에서 사역하면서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그런 확신이 생기지 않는 분들을 많이 만났기 때문에 제가 개척을 하면서 마음속에 생각한 것은, 아, 정말 우리 교회는 이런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다. 정말 하나님이 분명하게 믿어지고 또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고 날 구원하셨다는 사실이 분명하게 깨달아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을 가졌어요.
아멘.
그러면서 설교를 하면 아주 깊이 있는 설교, 사실은 깊이 있는 설교 잘 못하지만 아주 좀 쉽게 그리고 아주 초보적인 내용들을 많이 설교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설교의 초점을 우리 믿음이 없는 분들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설교를 많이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제일 어려운 설교가 어떤 설교인지 아세요? 여러분, 가르치는 것 중에 제일 어려운 게 유치원생 가르치는 게 제일 어렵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가장 쉬운 설교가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셨음을 믿으십니까?
아멘.
네. 저는 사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셨다는 것이 잘 믿어지지 않았어요. 학교에서 진화론을 배우잖아요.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서 진화론을 배우다 보니까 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의심이 끊임없이 되었습니다. 제가 신학대학을 가고 그렇게 신학을 공부하면서도 때로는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예수님 앞에 예수님 날 위해서 죽으셨음을 고백하면서도 가만히 생각하면 어떤 날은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 정말 하나님이 이 천지를 창조하셨나? 이런 회의감이 끊임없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셨나라고 하는 그 물음이 완전히 극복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창조하신 것에 대해서 그 방법과 또 그 과정에 대해서 그리고 이 우주에 있는 여러 가지 창조의 원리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십니까? 설명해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설명해 주시지 않으셔요. 근데 여러분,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좋겠죠? 근데 한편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우리에게 이 창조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여러분 고등학교 때 이 수학이 제일 쉬웠어요. 수업 시간에. 여러분 여기도 수학 시간이 싫었던 분 계시죠? 네, 우리 수학 보면 정석 1, 정석 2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근데 수학이 싫었는데 특히 미분적분을 배우면은 너무 힘들었어요. 미분적분 이해를 못 하겠는 거예요. 네. 앞부분에 나오는 거 뭐 집합 나오고 이런 뭐 방정식 나오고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런 건 이해하겠는데 저 뒤에 가면 미분적분 나오고 그러면 너무 힘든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나는 미분적분이 제일 쉬웠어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 이 자리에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 수학 가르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여러분, 근데 우리는 미분적분 이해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근데 그거를 더 뛰어넘어서 여러 가지 수학적 문제들이 많이 있죠. 전 세계적인 수학학자들이 수학의 난제 이런 것들을 풀잖아요. 그죠? 근데 전 세계적인 수학 석학들이, 천재들이 모여서 그 수학 문제들을 풀어내지 못하는 문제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수학의 난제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사실 뭐 그 상대성 원리나 이런 아인슈타인이 말하는 그런 수학적 원리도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이 봐가지고 사실은 이해를 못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수학자들도 다 이해하지 못하는 차원이 있어요. 얼마 전에 스티븐 호킹이라고 하는 사람이 죽으셨죠. 돌아가셨죠. 스티븐 호킹, 세계적인 이론 과학자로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근데 이분이 우주를 이야기를 하면서 우주는 11차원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1차원은 뭐냐 하면 점과 점을 잇는 선입니다. 선. 이렇게 바닥에다가 선을 그으면 이게 1차원이에요. 여러분, 2차원은 뭐냐 하면 이 바닥 면적입니다. 이 강대상이 있으면 강대상 바닥 면적이 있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건 몇 평이에요? 그러면 12평이요 하면 그 평면 그게 이제 2차원이에요. 그럼 여러분 3차원은 뭐냐 하면 이 공간 입체예요. 입체. 이 공간이 3차원입니다. 그런데 4차원은 뭐냐면 이 공간에다가 또 시간을 더한 게 4차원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5차원이 있고 6차원이 있고 7차원이 있고 11차원까지 있는데, 근데 여러분 그 다음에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해를 못 하겠어요. 11차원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거를 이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근데 스티븐 호킹 박사가 이 우주에 대해서 여러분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이 우주의 100분의 1, 1000분의 1, 10,000분의 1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모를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오셔서 지금부터 이 성경이 기록된 때는 몇천 년 전인데 수천 년 전에 인간에게 오셔서 하나님이 이 우주를 지으신 우주의 창조의 과정, 창조 안에 담겨있는 창조의 원리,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을 해서 해놨다면 여러분 우리 인간이 하나님이 기록해 놓으신 그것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님이 만약에 이 우주를 창조하신 모든 이론과 방법들을 쫙 설명해 놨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해 못할 거예요. 이게 무슨 헛소리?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여러분 스티븐 호킹 박사가 우주는 11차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무슨 생각합니까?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그게 11차원이 있는지 20차원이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이런 생각하시죠. 하나님이 우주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해 놓았다면, 수천 년 전에 설명해 놨다면 여러분 우리는 아무도 이해 못합니다. 그건 무슨 헛소리야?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여러분 집에 혹시 애완동물 기르시는 분 계십니까? 고양이 기르시는 분도 있고 개 기르시는 분도 있는데, 네, 잘 훈련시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해서 이 집에서 키우는 개에게 손 하면 손을 내밀고 앉아 하면 앉아요. 기다려 하면 기다려요. 여러분 잘 훈련됐죠? 근데 이 개를 더 훈련시킵니다. 훈련시켜서 어떻게 훈련시키느냐 하면 이제 수학을 가르치는 거예요. 네. 1 더하기 1은 얼마? 2. 가르치고 한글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열심히 훈련시키면 이 개가 나중에 여러분 여러 가지 전자기계나 이런 컴퓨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용 설명서를 읽어보고, 네, 이 개가 그 사용 설명서를 이해해서, 네, 그거를 조작하고 하는 걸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개 지능을 못 따라요.
네, 개는 여러분 인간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개는 인간의 차원을 이해할 수 없어요. 인간의 학문, 인간의 지식, 인간의 정보를 다 이해할 수 없어요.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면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요? 우리에게 없을까요? 우리에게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인간은 수학 방정식 하나 제대로 못 푸는 것이 인간이에요. 여러분 인간의 지혜는 한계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인간은 무슨 생각을 하느냐 하면 우리 인간의 능력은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가 이해되지 않으면, 논리적으로 내가 설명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러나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창조를 다 설명하려고 하지 않아요. 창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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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하셨다. 창조에는 이런 이런 원리가 있다. 이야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창조는 우리가 이해해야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가 수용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포를 여러분 믿음으로 수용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해하지 않으면 나는 못 믿겠다라고 하는 것만큼 교만한 것이 없습니다. 이해하지 못하면 나는 못 믿겠다라고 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이 없어요. 가장 어리석은 거예요.
여러분, 개가 주인을, 내가 그 주인의 머릿속의 생각을 다 이해하지 못하면 내가 주인을 못 믿겠다 생각하면 그 개는 어리석은 개입니까? 안 어리석은 개입니까? 어리석은 개예요. 개가 자기에게 밥 잘 주고, 쓰다듬어 주고 그러면 그 주인을 믿고 따라야죠. 그렇죠? 개는 인간을 이해하지 않아도 믿고 따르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도 하나님을 온전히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분을 믿고 따르는 것이 인간이 얻을 수 있는 지혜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을 한때 이해하려고 했어요. 창조를 이해하려고 했어요. 근데 창조와 진화의 문제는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풀어집니까? 안 풀어집니까? 안 풀어져요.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 한 책을 읽게 됐어요. 물은 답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책을 읽게 됐는데 내용이 뭐냐 하면 이 물에다가 사랑의 이야기한 다음에 얼려서 그 다음에 이 물이 녹을 때 물 결정이 나타날 때 사진을 찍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해 하면 이 물 결정이 예쁜 육각형을 나타낸대요. 이 나쁜 놈아 욕하면 정말 그런 마음을 담아서 욕하면 물 결정이 찌그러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양파나 이런 거 실험해 보셨습니까? 양파를 두 개를 놔두고 정말 하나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양파를 돌보고 하나는 이 양파를 정말 증오하는 마음으로 이 양파에게 분노를 쏟아놓아요. 매일. 그러면 양파가 어떻게 된대요? 어떤 게 더 잘 자랄까요? 사랑을 준 양파가 더 잘 자란다는 거죠. 그런 거를 이제 물을 가지고 실험을 한 거예요. 근데 우리의 말을 그렇게 했을 때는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말은 파동이거든요. 말은 에너지예요. 어떤 사람은 이 유리컵이 있는데 유리컵 앞에서 이 목소리로 딱 하니까 유리컵이 딱 깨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파동이 맞으면. 그러니까 목소리는 파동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실험을 했느냐 하면 여기에다 글씨만 써서 붙이는 거예요. 물 있는 데다가. 그래서 사랑이라고 써서 붙이고 여기에는 미움이라고 써서 붙여서 실험을 했더니 다른 차이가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물이 이 물리적인 세계, 자연 만물의 세계가 인간이 사용하는 말에 반응할 뿐 아니라 인간이 사용하는 의미와 인간이 품는 그 마음에도 물리적인 세계가 반응하더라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사람은 여러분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마음이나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느낍니까? 못 느낍니까?
느끼잖아요. 겉으로는 막 친절하게 막 잘해주는데 사실은 속으로는 뭔가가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예민한 사람들은 느껴지죠. 그래서 사람을 뭐라 그래요? 사람은 영물이야 그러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마음이나 또 의미조차도 이 세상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예요. 저는 그 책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성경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뭐가 있었고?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천지를 뭘로 창조하셨대요? 말씀으로 창조하셨대요. 그 순간 저는 제 자신에 대해서 깨닫기 시작했어요. 우리 인간의 말에도 이런 물이나 아니면 다른 식물들이 반응을 보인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이 세상이 반응을 보인다고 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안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하나님이 천지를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을까요? 가능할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의 능력이 전능하시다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온 우주가 반응하는 것이 가능할 겁니다. 문제는 뭐였냐 하면 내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이 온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하실 수 있는데 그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믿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의 생각으로 이해하려고만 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생각으로 이해되지 않으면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던 겁니다. 결국 문제는 뭐였냐 하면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했던 저의 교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하는 저의 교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죄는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창조를 내가 이해하지 못하면 못 믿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창조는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할 영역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우리의 눈앞에 보입니다. 이 우주 만물이 저절로 생겼을까요? 그 우주 만물을 볼 때 만드신 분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우주 만물을 볼 때마다 이것을 만드신 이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우주를 만드셨을 뿐 아니라 또 누구를 만드셨어요? 네, 저와 여러분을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음을 고백하고 믿는 것이야말로 정말 중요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다, 하나님은 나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다 라고 하는 고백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런 고백들이 우리의 믿음의 기초입니다. 시편 94편 9절에 보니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리라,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리라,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무엇을 만들었대요? 우리 눈을 만들고 우리 귀를 만들었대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보는 분이고 듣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소리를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우리의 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지 않겠냐는 거예요. 우리의 눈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보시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의 기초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다. 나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피조물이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시편 103편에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내가 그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나를 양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이 나를 돌보신다 라고 하는 확신이 어디서 생깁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음을 인정하는 것에서 하나님이 나를 돌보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생긴다는 거예요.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러분, 우리는 도움을 구합니다. 인간에게 도움을 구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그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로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 대한 고백이 없으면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쓸모가 없는 거예요. 나의 도움이 인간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솟아날 구멍이 없을 때 여러분, 우리에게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을 때만 여러분, 우리는 하늘이 무너진 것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솟아날 것이라는 꿈을 꿀 수 있습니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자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잠언 14장 31절에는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형제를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하면 사랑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가난한 사람을 멸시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를 인정할 때에 타인을 진정으로 존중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진정으로 나의 형제와 자매로 받아들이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어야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여러분, 누가 두려움 없이 세상 가운데 걸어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음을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우리 유철종 집사님이랑 이정자 권사님 댁에 지난주에 이제 등록하셔서 심방을 다녀왔어요. 그 집사님 댁에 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집사님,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에게 그런 기회들이 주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집에 갔더니 집이 어마어마해요. 어떻길래 어마어마하다 그러지? 궁금하시죠? 집이 거실이 있는데 거실 유리창 쪽에 유리창 문을 열고 딱 나가면 바로 이어서 화원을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화원이 만들어져 있는데 비닐하우스로, 이중 비닐하우스로 이렇게 씌워져 가지고 거기에 여러 가지 화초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특히 석부작이 많아요. 뭐냐면 돌 있죠. 돌이 있는데 그 돌에다가 난을 붙인 거예요. 풍난을 붙여가지고 해놨는데 석부작, 목부작, 나무에다가 돌을 붙여놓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가서 보니까 가끔 우리가 이렇게 다니면서 그런 그 화원이나 아니면 보통 화원보다도 더 많더라고요. 보니까 보통 화원 말고 식물원 같은 데 있잖아요. 식물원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만큼 양도 많고 또 잘 자랐고 오랫동안 키우셨던 것 같더라고요.
소풍 한번 가셔야지.
네?
소풍 가야지.
소풍. 네. <laughs> 집사님, 그럼 소풍의 은혜를, 지난번에 한번 거기 와서 이제 마당에서 고기 구워 먹어도 된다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마당에도 여러분, 진짜 그 손녀들을 위해서 그 놀이터를 꾸며놨는데요. 매실나무가 있는데, 매실나무가 있고 가지가 있으면 그 가지 사이에 다락방을 만들어놨어요. 거기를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 해놨어요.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공간처럼 그렇게 공간을 꾸며놨어요. 누구를 위해서? 손녀들을 위해서. 그래서 저희가 보면서, 우리 어린이부 애들 여기 와서 보면서 한번 보면은 정말 좋아하겠다, 이런 말을 우리가 했거든요. 여러분, 우리 유철종 집사님이 얼마나 애지중지 그것을 키웠는지 알 수가 있었어요.
그 만든 것을 보자마자 우와, 유철종 집사님이 여기에 엄청난 사랑을 부으셨구나. 엄청난 노력을 부으셨구나. 이거를 딱 보는 순간 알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마당에 있는 그 놀이터처럼 생긴, 동화책처럼 생긴 그 공간들을 보자마자 아! 우리 유철종 집사님이 우리 손녀들을 정말 사랑하는구나. 손녀들에게 많은 것을 해주고 싶어하는구나. 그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여러분, 어떤 물건을 보면 그 물건은 지은 목적이 있고 만든 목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여러분, 물건은 거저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사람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대요? 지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으셨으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의미가 있는 겁니까? 의미가 없어서 지으신 겁니까? 하나님이 심심풀이 땅콩으로 우리를 지었습니까? 아니면 의미가 있고 목적이 있어서 우리를 지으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다는 고백에는 우리는 의미 있는 존재다, 가치 있는 존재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지으셨습니다.
아멘.
가치 있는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아멘.
소중한 자로 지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내 인생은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있고 하나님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정말로 믿는 자들이야말로 내 인생은 아름다운 인생이고 내 인생은 의미가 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실 때 그냥 짓지 않으셨습니다. 유철종 집사님이 거기에 석부작을 만들어 놓은 거 그냥 만드셨을까요? 거기에는 유철종 집사님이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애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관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매일매일의 노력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으셨고 저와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입니까? 안 받는 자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받았을 뿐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 가운데서 돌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라고 하는 그 고백은 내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지금도 받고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음을 인정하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밖에 나가셔서 자연 만물을 볼 때마다, 하늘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지으셨지 누구를 위해 지으셨을까요? 나를 위해 지으셨어요.
아멘.
유철종 집사님 그 마당에 보면은 공간들을 만들어 놨어요. 누구를 위해서? 손녀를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덴을 창설하셨어요. 그 에덴에 누구를 두셨습니까? 마지막에 사람을 두셨어요. 하나님이 에덴을 창설하신 이유가 뭘까요?
사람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만물을 주셨습니다. 천하 만물을 주셨어요. 꽃들을 주셨어요. 나무들을 주셨어요. 동물들을 주셨습니다. 주신 목적과 이유가 뭘까요? 저희 인간들을 위해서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았다라고 하는 사실만으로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믿지 않으면 나의 존재 가치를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 수 없고 또 인생의 의미를 알 수가 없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창조를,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음을 정말 믿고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정말 인생이 홀로 걸어가는 것 같은 그런 순간에도 여러분 하늘을 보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지으신 분이 있음을 바라보십시오. 나를 지으신 분이 있음을 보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의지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